어떻게 해서 이걸 이거 누, 누전을 시키죠? 만약 접지선을 떼버려서 감전이 되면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생각난 게 한 개 있어서 실험을 해볼 건데요. 뭘 실험할 거냐면, 누전 차단기가, 이 누전 차단기가 이제 동작을 하잖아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누전 차단기가 이렇게 동작을 한다. 이렇게 동작을 한다 했을 때 누설 전류를 감지해서 동작하는 거 아닙니까? 누설 전류. 그러면 지금 제가 전등을 하나 달아놓고 전등 누전 차단기에 두 선에 두 선을 감아 가지고 누설 전류계를 지금 달아놨습니다. 누설 전류계를 달아놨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전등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전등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 전등을 가지고 이제 누설 전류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접지를 지금 뗐습니다. 여기에 전등에 접지를 뗐어요. 전등에 접지선을 뗐습니다. 전등에 접지선을 뗐을 때 에, 누설 전류가 어떻게 접지선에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것부터 한, 한 개 한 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전등 차단기를 이제 올리겠습니다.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렸어요. 그 다음에 전등이 제가 보여, 전등을 한번 보여드리죠. 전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누설전류계를 이제 작동시키겠습니다. 누설전류계를 이렇게 누르면 지금 누설전류계가 영입니다. 영. 누설전류계가 지금 영이 나와요. 자, 그러면 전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비접지에서 누설전류계에 누설전류가 일단 찍히는지. 자, 전등을 켜니까 영 점 영삼 밀리암페어가 찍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한테 느낄 수가 없는 거죠. 느낄 수가 없는 거. 자, 전등이 지금 빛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것을 살짝 돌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돌려놓을게요. 이렇게 돌려놓으면 빛이 덜하죠. 자, 그러면 영 점 영삼인데 만약에 제가 접지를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변하는지, 어떻게 돼요? 접지를 시키니까 영 점 일공, 즉 여기서 전등이 누설이 되고 있다는 게 나오잖아요. 접지를 안 시켜도 누설, 누설, 누설되는 것이 어느 정도는 누설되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전, 이런, 이런 데서 나가나요? 이렇게. 아, 자체 누설이 어쨌든 생깁니다. 비접지라도 누설 전류가 지금 찍혔잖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꺼보겠습니다. 누설 전류가 안 생겼어요.
자, 비접지에서도 누설 전류가 어느 정도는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면 접지를 시켜보겠습니다. 접지를 이렇게 시키면 어떻게 돼요? 누설 전류가 일 점 영으로 늘어났죠. 자, 그러니까 접지를 시켰을 땐 확실히 누설 전류가 어떻게 접지측을 통해서 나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접지선에도 누설 전류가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접지선에도 한번 누설 전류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접지선에, 접지선에 누설 전류계를 대니까 이것도 영 점 영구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면 접지선에 비접지를 떼볼게요. 접지선을 한번 떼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접지선에 누설 전류가 안 나가잖아요. 아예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 만약 감전됐을 때는 이 접지선으로 누설 전류가 안 통하기 때문에 사람이 건드렸을 때는 이게 큰일 나는 거죠. 그러면 접지를 시켰을 때는 이렇게 접지를 시켰을 때는 접지선으로 누설 전류가 나가면서 사람이 이렇게 손을 잡아서 앗 해서 감전되더라도 감전이 안 되고 사람한테 통하지 않고 누설 전류가 나가고, 만약 접지선을 떼버려서 감전이 되면 으악 하면서 여기가 타는 거겠죠. 타겠죠. 예, 누설 전류가 사람한테 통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접지를 딱 시키면 누설 전류가 어디로 갑니까? 접지선을 통해서 나가죠. 자, 그러면 아, 이거 가지고 차단기가 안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전등에다가 누설을 심하게 시켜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물을 뿌려보는 방법이죠. 물을 뿌려보는 방법이 있어요. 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들어갈 때마다 누설 전류가 얼마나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좀 멀리서 이렇게 또 뿌려볼게요. 어, 웬만큼 뿌려서는 <laughs> 누설 전류, 누설이 아직 안 됩니다. 많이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을 뿌렸는데 여기에는 변화가 없는데 접지선에 혹시 변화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접지선에 변화가 있나요? 접지선에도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어. 에, 전등에, 전등에 물벼락이 지금 이렇게 마, 물벼락을 맞고 있는데도 누설이 야, 심하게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면 더 생겨, 더 해봐야 되겠죠? 야, <laughs> 이렇게 물을 뿌렸는데도 지금 어? 안전기가, 안전기가 지금 외부에 되어 있고 여기에 전선에 물을 큰 거지 뿌렸는데 전선에 이렇게 물이 접촉되면 좀 누설이 팍팍 생겨줘야 되는데 안 생겨요. 이거 얼만큼 뿌려야 누설, 누설을 제대로 한번 생겨볼지 모르겠습니다.
아, 전등이 이게 누전이 안 되네. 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서 이걸 이거 누, 누전을 시키죠? 여기에 이게 누전이 더 많이 나와야 떨어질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이거 오늘 골치 아픈데? 야, 웬만해서 누전이 안 되네. 이걸 떨어뜨리려고 삼십 밀리암페어가 넘어야 떨어뜨리거든요. 근데 지금 영 점 일 밀리암페어 밖에 안 나가는 거예요. 물을 이렇게 이렇게 때렸, 때렸는데도. 자, 전등, 전등으로 제가 실험을 했는데 접지를 안 하면 지금 이렇게 이제, 이제 흘러가잖아요. 그런데 접지를 이렇게 떼버렸을 때는 누설 전류가 급격히 안 흘러간다는 것까지는 증명이 됐는데, 이 전등에, 어? 물을 신나게 뿌렸는데도 이게 전등이 좀 맛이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누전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야, 근데 누전이 안 되네. 이렇게 안 돼서 어떻게 해먹겠습니까, 이거? 그렇다고 이제 만전기에 갖다가 부으려니까, 아이고, 전등에 물을 그 심하게 여러분들이 막 천정에 물 떨어지잖아요. 물 떨어지는데 바로 차단기가 안 떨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막 물을 이렇게 많이 껴안는데도, 어? 껴 부어도 지금 이 차 측에도 막 붓고 지금 한참 붓고 있잖아요. 웬만해서는 안 떨어지는 거야, 이게. 아, 이렇게 해서 해먹겠습니까, 이거? 누전이 돼야 되잖아요, 누전이. 자, 그러면 전등은 실패했으니까 콘센트를 한번 해볼까요? 콘센트. 콘센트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콘센트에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려보겠습니다. 빈 콘센트를 꼽았어요. 혹시 올려보겠습니다. 이거 누설 전류가 발생하는지. 자, 콘센트를 올렸을 땐 지금 누설 전류가 아예 나타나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전원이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전원 들어가잖아요. 전원, 전원 들어가죠. 전원 들어가죠. 드라이기, 드라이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드라이기를 꽂으니까 어떻게 돼요? 누설 전류가 발생되잖아요. 누설, 누설 전류가. 예? 드라이기. 드라이기를 꽂으니까 누설 전류가 발생되잖아요. 자, 그럼 뭡니까? 기기가 누설 전류가 발생 안 되는 기기는 없다는 겁니다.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기도 누설 전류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발생이. 그대로 꽂았을 땐 발생이 안 되는데 어떻게? 돌리니까 발생됐지 않습니까? 돌리니까 누설 전류가. 그러니까 전체에 어떠한 기기도 누설 전류가 발생된다. 그러면 돌린 상태에서 접지선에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리고 나서 접지선에도 누설이 되는지 자, 접지선에도 누설이 되잖아요. 접지선도 그대로 같은 값이 올라갑니다. 같은 값이 올라가요. 자, 이렇게 기기가 동작을 했을 때 기기에 누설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한테 문제가 없는 것은 이 외함이 뭘로 되어 있습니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잖아요. 플라스틱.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니까 누설이 관계없다 이거지. 그러면 여기에 비접지를 하면 누설 전류가 나올까요? 비접지. 콘센트를 만약 비접지 시켜보겠습니다. 자, 비접지 시켰어요. 비접지 시켰을 때는 누설 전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접지 시켜도 어느 정도 누설은 됩니다. 어느 정도 누설은 되는데 접지를 시킨 거하고 누설 전류 차이를 보겠습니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비접지. 자, 접지하고 비접지의 차이가 기기, 기기 누설인 경우에는 별로 없잖아요. 여기서 기기 누설, 기기 자체에서 사라지는 전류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들어오는 전류 합하고 나가는 전류 합이 틀려진다는 거지. 틀려진다는 거. 자, 그러면 들어오는 전류 합하고 나가는 전류 합이 얼마나 틀려지는지 볼까요? 자, 한 선씩 재보겠습니다. 한 선씩. 자, 여기에 전류가 얼마입니까? 지금 오 점 육이 암페어입니다. 오 점 육이 암페어. 그러면 여기는 오 점 육일, 여기는 오 점 육일, 여기는 오 점 육이, 영 점 영일 암페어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영 점 영일 암페어가 약. 그러면서 여기에서 누설 전류가 거의 약 일 밀리암페어의 누설 전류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 밀리암페어의 누설 전류가 발생하고 있잖아요. 재보니까 어떻습니까? 여기하고 여기에 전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기에, 기기 자체에서도 누전이, 누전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쇠로, 쇠, 쇠다. 사람이 접촉되는 거, 잡으면 감전되는 이 철, 철이나 이런 걸로 되어 있을 때는 이 누설 전류가 어느 정도 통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심하면, 심하면 뭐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되면 사람한테 찌릿찌릿하죠. 자, 그러니까 기기가 누설 전류가 된다는 거 확인됐죠. 뭐 다른 기기 해볼까요? 선풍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풍기. 자, 선풍기를 꽂았어요. 자, 선풍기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선풍기를 한번 돌려볼까요? 자, 돌아가죠.
야, 이 선풍기는, 이 선풍기는 지금 누설 전류가 없네요. 내부 누설 전류가 없어요. 야, 웃기네. 없잖아요, 여기에. 약간 생기나마나 합니다. 만약에 접지측으로 흐르는 건 있을까요? 거의 누설 전류가 없습니다. 이 선풍기에는. 없는 기기도 있네요. 보니까. 누설 전류가, 에, 선풍기에는 누설 전류가 약간 영 점 영이 약간 발생하고 있죠. 에, 영 점 영이, 영 점 영이. 오늘 그 실험 데이터 결론을 제가 일단 말씀드리면, 에, 이거, 이걸 물을 부어서 차단기 떨어뜨리는 것까지 하려고 했는데, 그리 안 해도, 그리 안 해도 누설 전류가 발생하면 떨어질 것 같습니다. 떨어질 것 같고, 에, 심하게, 심하게 콘센트에, 심하게 콘센트에 한번 누전을 시켜가지고 그래도 한번 콘센트에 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보면 콘센트에도 물이 들어가거든요. 예? 여기에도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콘센트에는 예, 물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렇게 제가 물을 뿌려 보겠습니다. 콘센트에 물을 쭉 뿌려 보는데, 아, 웬만큼 뿌려서는 <laughs> 끄덕도 안 하네요. 웬만큼 뿌려서 뒤에서 막 붓고 하면 이제 어떻게 이게 동작 물 먹어서, 아, 이거 때리니까 접촉되죠. 이게 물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어? 그러면 물을 좀 더, 좀 더 먹여 보겠습니다. 완전 물을 먹여 볼게요. 이 콘센트 누전은 진짜 물 심하게 먹어야 누전됩니다. 이렇게 심하게 한번 물을 넣으면 안에서, 안에서 물 차면 어떻게 돼요? 이야, 콘센트에 이렇게 물 부었는데 지금 변화가 없어. 안 떨어져, 이게. 누전이 생겨야 되는데. 예? 그러면 지금 뭐 전기가 안 들어가냐고? 전기 들어가요. 들어가요. 어? 그러면 누전이 되는 상태에서 전기를 꼽아버리겠습니다. 이 물이 막 뿌려지는 상태에서. 그러면 좀 변화가 틀릴 거 아니에요. 전기가 들어가는 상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물이, 물이 들어가니까 누설 전류치가 높아졌잖아요. 어? 야, 물이 들어가니까 누-, 누설 전류치는 높아졌는데 차단, 차단, 차단 전류까지 누설, 누설을 못 시키겠어. <laughs> 그 결론, 오늘의 실험의 결론은 누설 전류, 기기마다 누설 전류가 존재한다는 걸 아셨잖아요. 그리고 접지를 안 잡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 접지축으로 누설 전류가 안 나간다는 거, 그리고 들어오는 전류하고 나가는 합이 일정하지 않다는 걸 아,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설 전류의 중요성을 아시고 꼭 접지를 시켜 주셔야 돼. 접지를 시켜 주셔야 되고, 웬만큼 여기에 물 뿌려서, 물 뿌려서는 어떻게 된다? 안 떨어진다. 물을 때려 부어야 되네요. 때려 부어야 돼. 그래서 전등에서, 콘센트에서 물이 들어가도, 습기가 들어가도 어떨 때는 이렇게 안 떨어지는 겁니다. 자, 고맙습니다.